오늘의 주제는 입다 하면 서원이 떠오르죠. 이 서원도 하나님의 뜻으로 하자라는 주제입니다. 뜻으로 하자. 보통 사람들은요, 서원은 하나님의 뜻으로 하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죠. 자신의 마음대로. 네, 자신 마음대로. 그리고 내 뜻이 더 중요하죠. 내 뜻대로. 보통 서원은 언제 하나요? 보통 두 가지 종류로 나눠보면 크게는 우선 제일 많이 서원할 때가 절박할 때입니다. 아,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사람한테도 많이 하죠. 네, 절망. 절망적일 때. 거의 맹세식으로 하는 게 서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또 한편으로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풍성해요. 은혜에 감격하여서 보답으로 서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보면은요, 보통 같이 한꺼번에 하기도 해요. 저는 위기를 종종 만납니다. 다른 사람한테는 위기가 안 될 텐데 저한테는 큰 위기로 다가올 때가 있어요. 보통 마귀들이 막 저한테 막 사방팔방으로 막 와서 저를 우겨싼다고 해야 되나요? 저를 막 향해 달려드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별것도 아닌데요. 그럴 때 저는 하늘을 봅니다. 하늘을 쳐다보고요, 하나님 합니다. 글쎄, 저와 같은 마음이 약한 자가 있을까요? 종종 이런 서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불러봅니다. 그런 다음에요, 간절히 뭐뭐 해주세요. 뭐뭐 하옵소서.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응답이 빨리 올 때도 있지만 응답이 늦게 와요. 그러면 저는요, 응답 받기 전에, 응답 받고 나서 까먹어버려요. 제가 이렇게 서원한 거를 까먹어버려요. 그러면 응답을 하고 나서 감사를 꼭 해야 되거든요. 감사. 그래서 저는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뭐뭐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뭐뭐 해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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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고, 뭐뭐 하옵소서 얘기하고, 그리고 제일 진지한 마음으로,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진지한 마음으로 응답해 주신 것을 미리 감사합니다. 미리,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진지한 마음으로 미리 응답받았음을 감사합니다. 제가 힌트를 어느 날 우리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감사가 중요한 건데 응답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응답도 중요하지만 감사가 중요한 건데 응답받은 줄 알고 감사하라라는 설교 말씀을 들은 뒤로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서원, 키포인트가 서원인데요. 이 서원이 하나님 뜻이 아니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가장 유명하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한 서원, 그 중에 위험한 서원, 이 서원하면 우리 입다의 서원을 꼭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20장 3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사람이 서원하고 결심하여서 여호와께 서원하고 결심하여서 서약한 것은 꼭 지켜야 합니다. 그것을 꼭 안 지키면 안 된다고 20절 3절에 나오거든요. 뭐라고 정확하게 제가 적어놓은 게 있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이 말씀이 오늘의 제일 중요한 말씀 같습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리고 결심하고 서약하며 깨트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라고. 30장 2절이네요. 30장 2절. 민수기 30장 2절. 안 찾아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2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입다를 생각하면 어떻게 하면 입다가 좀 옳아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요, 여러분, 다 끝나고 나서 느끼겠지만 입다는요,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서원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서원을 했어야 되는데, 입다가 은혜에 감격하여 보답하는 것으로 했지만, 절망적이어서 한 건 아니에요. 정말 너무너무 나를 사사로 세워주고 나를 장관으로 세워주는 그 하나님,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서 너무너무 힘이 좋고 너무너무 감격했을 때, 여러분 그때가 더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서원은 했지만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사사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사기 1장에 보면요. 사사기 11장에 보면요. 1절부터 이렇게 보면요. 11절까지. 입다에 대해서 소개가 나오거든요. 입다는요, 길르앗 사람이었어요. 입다의 아버지는 길르앗입니다. 아버지 이름은 길르앗. 그리고 이 어머니는 기생이었어요.
그래서 이 길르앗의 본 처 아내의 아들들이 이 입다를 매우 미워했어요. 그래서 입다를 쫓아냅니다. 그래서 입다는 어디에 가서 사냐면요, 돕 땅에 가서 삽니다. 이 돕 땅에 가서 사니까 많은 잡류들이 몰려왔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잡류들한테 그래도 상당히 평판이 좋았던 큰 용사거든요. 용사. 평판이 좋았었습니다. 어느 날 이제 지금 이때가 어느 때냐면요, 암몬이라는 자손이 이 암몬 자손의 왕이 18년 동안 치리할 때였어요. 치리. 왜 치리를 당했는지 알죠? 왜 억압을, 압제를 당하고 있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너무나 많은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께서는 암몬 자손과 블레셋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치고 있는 때입니다. 동시에 지금 블레셋이 단 자손 쪽으로 지금 치고 있어요. 거기는 40년 동안 치리를 압제를 당할 거거든요. 근데 그쪽 말고 이쪽 길르앗 쪽. 길르앗 쪽은요, 암몬 왕이 18년째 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길르앗 장로들이 찾아옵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찾아가요. 그래서 입다에게 우리의 장관이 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입다가 뭐라 그러냐면요, 아이 너희들이 나를 쫓아낼 때는 언제고 너희들이 환난을 당한다고 나한테 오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만일 여호와께서, 입다의 중요한 것은요, 여호와께서예요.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신다면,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머리가 되겠느냐라고 한 번 더 확인해 봅니다. 자신을 쫓아냈기 때문에 확인을 해봅니다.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장로들이 대답이 뭐라 그러냐면, 우리와 우리 사이에 증인이 되시리라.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신다라고, 되시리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입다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입다는 어디로 올라가냐면요, 미스바로 올라가고 여기서 여호와께 자신의 말을, 자신이 이렇게 이렇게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시면, 만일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시면 너희의 머리가 되겠노라. 여호와께 고합니다.
계속 보면은요, 기드온도 그랬고 처음에는 잘한 것 같은데 나중에 잘못할까봐 자꾸 사사들에게 사사들이 어떻게 했는가에 대해서 주의 깊게 보게 됩니다. 아, 입다가 어떻게 했을까 자꾸 보게 되는데요. 입다가요, 여호와께서, 만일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시면 그리고 여호와께 구합니다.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하나님이 이번에는 사사로 세우셨네요. 그래서 백성들이 선택해서, 장로들이 선택해서 데리고 왔으나 여호와께서 증인 되시는 입다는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사가 되었는데요. 입다는 바로 전쟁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입다는 바로 전쟁에 안 나가고요. 사사기 12장, 아니 11장 12절부터 28절까지 내용을 보면요. 먼저 사자들을 보냅니다. 입다 사자를 보내요. 입다의 그 사신을 먼저 보내요. 사자. 누구한테 보내냐면요, 암몬 자손의 왕에게 보냅니다. 뭐라고 보내냐면요. 왜 우리 땅을 치려고 해? 왜 우리 땅을 치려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암몬 왕이 대답이 뭔지 아세요? 그거 너네 땅 아니야. 원래 우리 땅이었어. 너희들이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 나올 때 출애굽했죠? 그때 우리 땅이었어. 그거 우리 땅을 너가 점령했잖아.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기서 지도를 하나 또 그려야 되는데요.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요. 이때는 모세 때였습니다. 그냥이 아니라 네, 이때는 모세 때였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지중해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 납달리, 그리고 여기가 아셀, 여기 지중해고요. 그리고 여기가 갈릴리 호수, 그리고 이쪽에 나중에 단이 생기거든요. 단. 그리고 여기에 스불론, 여기 잇사갈, 그리고 여기 므낫세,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제가 그리는 쪽이 가나안입니다. 이쪽이 길르앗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 보면 단, 여기 베냐민, 여기 에브라임을 또 빼먹었네요. 에브라임, 베냐민, 여기가 유다고요. 여기가 시므온이고요. 여기 요거 때문에 그렸습니다. 이렇게 애굽에서 넘으면 여기에 가데스가 있어요. 가데스. 가데스 바네아 사건 가데스인데요. 홍해를 건너서 출애굽을 해서 광야를 만나서 광야에서 홍해를 건너고 또 광야를 만나는데 광야에서 가데스에서 머무르는데요. 여기 보면 에돔이 있습니다.
이렇게 에돔이 있고요. 여기에 루벤, 그 다음에 여기가 갓, 여기가 길르앗이죠. 길르앗. 그 다음에 이쪽이 므낫세. 여기가 암몬이고요. 여기가 이쪽으로 해서, 이게 에돔은 좀 옆으로 가야 되네요. 에돔. 여기가 모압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데스에서 이렇게 사실은 에돔 땅을 지나서 가야 되거든요. 지나서 가야 되는데 이 에돔 땅, 에돔 왕한테 이 가운데로 지나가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에돔 왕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이 이스라엘 12지파는요, 여러분, 야곱의 자손이잖아요. 야곱의 12지파잖아요. 야곱의 형은 에서예요. 이 에서가 에돔, 이 나라의 에돔 이 뜻이 불붙다라는 뜻인데 이 에서의 땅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하지 못하고 대접하자고 해서 에돔 왕이 가운데로 지나가지 말라고 하니까 돌아서 갑니다. 돌아서 가는데 또 모압한테 얘기해요. 우리가 가운데로 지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사신을 보내서. 근데 이 모압 왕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강이 흐르는데 이쪽에 강이 흐르는 강이 아르논 강이에요. 이 강 여기 저쪽으로, 이쪽 모압 땅으로 아니고 저쪽으로 가서 이렇게 갑니다. 그때는 루벤 땅 아니고 다 아니었죠. 이때는 시혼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지금이 이렇게 됐는데 그때는 여기가 시혼 땅이었습니다. 아무래도 그때 이 시혼 땅이 이 암몬이 다스리는 땅이었나 봐요. 그 당시에 여기가 다 시혼 땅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르논 가에 와갖고요. 이제 여기서 이 시혼왕, 여기 헤스본이 있거든요. 헤스본. 이 헤스본의 왕, 아모리 왕, 시혼 왕한테 가운데로 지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사신을 보냈거든요. 이때는 모세 때예요. 모세 때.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이 시혼 왕이요. 어떻게 했냐면 여기에 여기가 아니고 요쯤이었을 거예요. 요쯤에 야하스라는 게 있거든요. 야하스라는 거기가 있는데 여기에 진을 치고 싸움을 하는 거예요. 싸움을 하자고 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냥 싸우지 않고 안 돼, 그냥 안 돼 할 때는요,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처럼 시혼 왕이 이 아모리 왕처럼 이렇게 싸우려고 드는 거, 진치고 싸우려고 들면요, 보기에는 우리한테 나쁜 것 같지만요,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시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하나님께서, 근데 여기에 보면 입다가 참 달라요. 뭐라고 했냐면요, 여호와께서 주셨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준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걸 넘겨주셨어요. 그래서 이 넘겨주신 땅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땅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그 암몬 자손의 신이 누구냐면요, 그모스예요. 너희들이 그모스 왕이 너희들한테 넘겨준 땅 너희들이 안 차지할 거니? 나는 여호와께서 나에게 넘겨준 땅을 차지할 거야 라고 암몬 자손이 다시금 얘기합니다. 그래서 입다의 대답은 뭐였냐면요, 아니야, 우리 점령한 거 아니야. 아니라 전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기셨어. 여호와께서 이기셨어. 그리고 이 땅 그때 암몬 땅이 아니었거든요. 시혼 땅이었잖아. 그때는 아모리 땅이었잖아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너 암몬 땅 아니었잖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더 얘기한 게 있어요. 여기서 300년 동안 살았는데 너네 그동안 왜 빼앗아 가지 않았니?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모압이 더 낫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모압이 더 낫다. 왜냐면요, 이 모압은 여기 어쨌든 모압 여기 경계면 해갖고 여기 아르논 강 여기서부터 차지해갖고요, 여기 얍복강 그리고 요단강 여기를 다 가졌거든요. 다 가졌는데도 모압은 싸우지 않았다 이거예요. 싸우지 않았다. 모압이 더 낫다. 너희들은 왜 암몬 자손 너희들은 왜 그러냐. 여호와께서 우리한테 넘겨주신 땅인데 우리가 점령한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이 암몬 왕이 들었을까요? 그래, 그렇구나. 듣고 보니까 그렇구나 했을까요? 전혀 안 그랬죠. 네, 28절에 보면은 듣지 않았다고 써 있습니다. 듣지 않았노라. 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쟁을 싸워서 우리가 승리하겠다는 거예요. 오히려 나쁜 것 같지만, 들어갖고 협상이 잘 됐으면 좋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암몬 왕을 벌써 입다의 손에 넘겨주신 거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말고 사사기 11장 29절에 보면요, 여호와의 영이 사사 입다에게 임했습니다. 이때 여러분 30절 31절이죠. 30절 31절 서원을 합니다. 이 서원의 내용은요, 자신이 나가서 싸워요. 그런데 승리하고 돌아와요. 여호와께서 그 암몬 자손을 넘겨주셔서 승리하고 돌아오면 나를 제일 먼저 영접한 자, 그러니까 나를 영접한 자, 나를 내 집에 왔을 때 나를 영접한 자, 나를 영접한 자, 이 자를요 번제물로 바친대요. 번제물로 바치리라.
드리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한테요? 여호와께. 이렇게 됩니다. 아, 여호와께 드리는 거니까 하나님 뜻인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지만요. 아, 이제 누가 반기로 오는지 보면 알죠? 이겼어요. 승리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는 암몬을 항복하게 만들었습니다. 암몬이 항복했다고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정말 돌아왔어요. 누가 영접했나요? 네, 무남 동녀.
무남독녀.
그것도 무남 동녀. 딸 하나인. 와, 아들 없어요. 딸이 하나였는데 이 딸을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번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큰일 났네요. 그래서 입다는 엄청 울었어요. 그러면서 딸한테 하소연합니다. 정말 너 왜 네가 나와서 나를 영접하냐 그러면서 얘기를 하죠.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여기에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라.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얘기를 들은 딸은 네, 순종합니다. 아버지께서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그러면서 딱 두 달만 자기 소녀들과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처녀로 죽음을 위해 애곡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해서 허락을 받고 딱 두 달 동안 산에 가서 애곡하고 다시 돌아와서 번제물이 됩니다. 그래서 해마다 입다의 딸을 나흘씩 애곡하는 그런 게 생겼대요. 전통이 생겼다는데, 이것을 봤을 때 여러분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을까? 네. 하나님의 뜻이 정말 중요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은 자신이 정한 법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하나님이 정한 법 중에서 무엇을 어긴 걸까요? 살인하지 말라라는 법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마음대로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으로요 맹세만 하면 이 하나님이 당사자가 되는 걸까요? 약속의 당사자가 되는 듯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면요, 이렇게 맹세를 하잖아요. 그러면 꼭 하나님이 당사자인 걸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착각이에요.
정말 대단한 착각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고 해서 하나님과 나와 약속을 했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래서 당사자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로 큰 착각입니다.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 여기에 무조건 지킨다, 지킨다, 이 생각에 이 입다와 같은 딜레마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입다와 같은 실수를, 입다와 같은 죄를 지을 수가 있어요. 물론 입다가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라, 이거 믿음입니다. 여호와께 바치려고 서원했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 빨리 돌이켜야 합니다. 이 서원이 잘못된 거를 알면 하나님 말이 아니잖아요. 나의 말이잖아요. 나의 서원이잖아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얼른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서원은요, 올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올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서원은요, 확신이, 믿음에, 우리의 신앙에 확신을 줘야 되고요. 그리고 성장을 가져와야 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워야 돼요. 아름다움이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아름답지 못하고 확고할 때는, 확신을 줄 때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바꾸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바꾸면 안 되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중요해요. 자기가 지킬 수 없을 것 같으면 얼른 바꿔버리는 거, 그건 정말 진정한 서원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서원을 할 때는 항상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아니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라면 힘들지라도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아, 나 힘들어서 못하겠어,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거라면 꼭 해야 합니다. 서원을 했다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다의 이 서원을 항상 생각하시고, 우리가 서원을 할 때에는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아서 그것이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되도록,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맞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사 입다를 여기서 마칠 건데요. 그 뒤로 이제 삼손, 마지막 남은 삼손 사사만 남았습니다. 두 사사 더 남았죠. 입산하고 압존하고 남았는데요. 크게 이제 큰 대사사는 삼손 남았는데요. 이 12사사가 이제 끝나면 이제 이어지는 것이 어디냐면 왕이에요. 왕.
이제 왕이 나오는데요. 왕이 있어도요, 여전히 우리 신정정치입니다. 신정정치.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에 대통령이 있어요. 대통령이 있어도 우리는 민주주의 아닙니다. 공의주의고 신정정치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눈과 우리의 눈은 틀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눈은 무조건 하나님, 하나님 왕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상숭배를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꼭 하나님 왕인 민주주의가 아니라 공의주의인 하나님 나라에 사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